안녕하세요, 코코아.
코코맘이에요.
오늘은 저희가 펫 히어로를 해볼 건데요. 저번에 바닷가에서 넘어와서 여기 화산지역으로 왔는데요. 화산지역 하려면 여기 뚫어야 돼서 저희가 여기 뚫어볼게요. 오!
응?
봤어?
그냥 퐁당 들어가던데?
그치, 봤지, 엄마. 깎인 건 그대로 있네. 약간 저기 보석들이 있어.
어디 안에?
쟤네 움직이나? 약간 숨 쉬는 거.
보행자가 있는데?
그치? 쟤네 움직이는
움직이는 애야?
그런 거 같아.
우리 이거 팩 갈아야겠다.
맞다, 맞다.
팩 갈자, 센 걸로. 얘네 너무 약해졌어.
얘도 세졌다.
응? 누구?
얘.
그래, 걔네가 세졌다니까?
27. 아귀를 빼고 얘 끼고. 거북이도 좀 약한데?
걔는 키우는 게 낫지 않겠어?
그치? 거북이는 일단 끼자.
응. 이게 서버를 옮기면 펫들이 높다고 높은 게 아니라 기존에 썼던 것들 이렇게 전투력을 보면 높은 게 있어요.
네.
그거를 갈아 끼시는 게 조금 더 빨라요.
네. 거북이 귀엽다.
그 전 단계에서 높은 거였는데 그 점수가 아니고 다시 초기 아니야 이게? 업그레이드 되기 전인가? 왜 이렇게 너무 작아지지? 그치?
응.
처음 나왔을 때 그 숫자 같지 않아?
거북이보다 얘가 더 세지. 얘는.
거북이 빼.
안 돼.
응?
거북이 능력이 좋아.
거북이 어차피 여기서 끝났어.
여기서 나온 거길래.
그러니까 거북이 끼고 있다가 <laughs> 왜 거북이 타야겠어?
응. 아니, 거북이 못 타. 나 지금 탈 게 아무것도 없어.
나 좀 있으면 그거 고대 탈 수 있을 것 같은데. 나 끝났다.
아, 엄마 제가 생각. 아, 가지마.
마시를 가야겠다.
가지마. 가지 말라고.
네 옆에 있잖아, 나.
이랬다 가자. 난 얘 때릴게.
가자.
됐다.
보행자다, 보행자.
쇼쇼쇼. 크리스탈 전선 좀 위험해 보이는데?
그래?
보행자, 우리 일단 보행자 먼저 하고 있자.
일단 보행자를 해야 돼? 저 뭐야?
크리스탈
이거, 아, 괜찮을 것 같은데? 나 해볼게.
6명이야. 우리 같이 하자, 걔는.
6명이야? 같이 하자. 아, 안 되나? 아니야, 아니야. 혼자 해도 돼, 이거. 안 되나?
응. 죽네.
아니야, 할 수 있을 것 같아. 얘 할 수 있을 것 같아.
응.
오케이. 했어. 쉽지 않아. 나 저 알 뽑아야겠다. 간 김에.
같이 가자.
나 저기 회복하고 있을게, 와.
응.
거북이 피가 줄었어.
응?
피가 원래 한 9,000대 같거든?
응.
얘가 줄었네.
몇이야?
310.
엄청 줄었다. 걔 기본이 500인가 600이었는데?
그래. 무슨 일이지?
그만 벌어, 좀.
그래, 이제 갈게. <laughs> 얘만 죽이고 때렸으니까.
나도 한 마리밖에 못 뽑는데 너는 지금 두 개 뽑게 생겼잖아.
내가 간다. 나 얘네 충전해야 돼. 좀만 기다려.
어? 나 얘 탔어.
어? 레벨 벌써?
10.
그쵸. 가자. 나 먼저 볼게.
응. 와.
간다.
알 멋지다. 희소, 희소.
아, 드문이야.
어디에 희소야? 좋은 거야.
짜증나. 얘 별로 안 좋은데?
응?
13이야. 그래도 얘보다 세니까. 나 거북이 빠졌어. <laughs> 난 또 가야겠어.
응.
나 크리스탈 코프스야. 얘 좀 봐. 아장아장 귀여워.
응?
아장아장.
아, 뭐야, 코뿔소야?
응.
야, 나 멋지다, 멋지다, 내 거.
오. 나도 걔 갖고 싶다.
내 거 까마귀야. 불나는 까마귀. 오호, 오호. 야수? 얘 5개밖에 못 들어가네?
편하네.
오.
얘.
또 누구 있어? 걔?
어?
왜?
내름 뒤졌어. 내 코뿔소도 뒤졌어. 나 보행자 좀 놓아주라.
보행자 어딨어?
고대 드로이드 뒤지게 생겼어.
갈게, 갈게.
어, 됐다. 아니야, 아니야.
아니, 깜짝이야.
나 이제 가서 뽑는다.
와!
드문이야.
거미야. 어? 아, 새로운이야? 멋지게 생겨갖고 새로운이야. <laughs> 나 되게 좋은 건 줄 알았네.
어, 얘가 더 세다.
나 그거 엄청 좋은 건 줄 알았어.
나 거미 꼈어.
멋져, 멋져.
멋지지 않아. 끔찍하게 생겼어. <laughs> 마음에 안 들어. 징그러 좀.
나 한 마리 죽었다.
난 거미를 싫어해.
아기가, 물고기가 이런 데 있으니 힘이 없지.
<laughs> 다 타. 이거 입고 있어.
응?
<laughs> 이거.
어? 어, 이거. 구워, 구워.
나 지금 바다에도 한 마리도 없어. 싸워야.
어, 나 뽑을 수 있다. 이거 돈 빨리 벌리는 거야, 여기?
뽑아.
왜 이렇게 돈을 빨리 벌리지?
엄마가 세네스라서 그런가 보지.
가자, 뽑을게.
응.
와, 얘가 새로운이야? <gasps> 대박. 우리 딸 속상해?
어.
<laughs> 그치? 대박. 나 미쳤나봐.
왜?
응?
나도 얘 뽑았어.
누구? 까마귀?
어.
내가 저거 또 뽑으면 너 줄게.
응. 못 뽑아.
<laughs>
하나 뽑았잖아. 그럼 안 나와.
안 나와?
응.
왜 안 나와? 끝나?
안 나와.
요 안에 가봐야지. 뭐 있나? 야, 여기 치료하는 데가 있어. 얘는 뭐야? 얘 드래곤 좀 센 애 같아. 마그마 드래곤.
싸워.
안 가?
왜? 엄마 걔 있잖아.
안 될 것 같은데? 여기 보스인가 봐.
싸워.
죽으모.
또 살리면 되지.
섣불리 싸우는 거 아니야? 우와. 이겼어, 얘네들.
응, 난 하마만 나와. 하마인가? 나도 배 타고 싶다. 쟤 케르베로스네?
케베로스라니. 아, <laughs> 예.
머리 세개 달린 줄 알아.
맞아. 그런가 봐. 머리 3개야.
나 900원이야. 이제 가서 뽑을 거야.
벌써?
나 갑자기 좋은 생각이 났어. 여기서 떨어져 죽으면은 바로 저기로 갈 수 있지 않을까?
뭐? 녹아, 녹아, 녹아. 너 녹았어.
이거 봐봐. 나 바로 여기 왔어.
응?
바로 여기 왔어. 전갈. 코뿔소.
왜?
소사시 뽑았어.
진짜?
근데 엄마 거보다 안 좋아.
서다시 보면 너 줄라 그랬었는데.
그래서 마음에 안 들어.
야, 엄마.
약간 페가수스 같이 생겼다.
그치? 봐봐. 돼지?
돼지 아니야.
어? <laughs>
염소래.
줄게.
나왔어?
응.
잘 뽑아.
내가 너 줄게.
엄마 이상해, 엄마. 내가 캐릭터 뺏어올 거야.
대신에 너 그거 나오면 나 줘.
<laughs> 그래. 내가 거래 걸게, 받아.
아, 받자.
엄마 거래가 비활성화돼 있대.
세다.
맘에 안 들어. 빨리 거래 풀어.
시작!
왜? <laughs>
<laughs> 야, 0.2%짜리야, 이거. 야다.
거래 풀었어?
부럽다.
풀었으면 빨리 얘기해야지.
싫다. <laughs> 나 준비 안 됐어.
빨리 해.
싫어.
싫어.
이거 두 마리 달고 싶어.
잠깐만, 그 능력이 뭐야?
거대인데? 야, 거대 가져.
아, 나 거대 싫은데.
그럼 안 줄 거야, 그러면.
나 거대 싫은데. 좋아.
<laughs> 따다단. 세? 그거 세지?
딱히. 너무 커. 맘에 안 들어. 이 10레벨 되면 엄청 커질 거 아니야.
이 걔는 안 커지는 것 같던데?
커져.
걔도?
그래. 얘 안 커지겠냐?
나랑 레벨이 얼추 비슷해지면 내가 한번 바꿔줄 의향이 있어.
그래.
걔는 큰 게 더 멋있는 것 같아. 이게 조그마니까 까마귀인지 <laughs> 뭔지 잘 모르겠어.
이거 엄청 센데?
응?
800원 벌었어.
야, 걔 큰 게 난 더 마음에 들어.
그래? 내가 가져야지.
큰 거 낫, 어?
내가 가질래. 나도 마음에 들어.
큰 게 낫다. 조그만 거.
페가수스는 귀여워서 마음에 안 들었는데 얘는 큰 게 멋진데.
야, 이쁘다, 이쁘다. 큰 거. 큰 거 내놔.
싫어, 안 줄래. 주기 싫어졌어. 얘 엄청 크다.
야, 우리 바로 보스 가야겠는데?
아니야.
<laughs> 그 입 멋지다, 그거. 야, 쟤는 구름 타고 내려와.
그래? 이거 부셔야 되네, 이거 뭐야.
난 죽을지도 몰라.
응?
거의 보스 가는 데 같아.
어떡해, 악마의 염소 뒤졌어.
아, 됐다, 됐다, 됐다.
나 도와줄 수 있어?
어.
됐다.
아, 깜짝이야.
얘 커졌어.
걔?
<laughs> 레벨업 했는데 더 커져버렸어. 아니, 나 얘네 둘은 간지나거든? 근데 얘 혼자
응, 걔 좀 별로긴 해.
조금 약간 멧돼지처럼 생겼어. 염소구나. <laughs>
누가 더 센가 보자.
그래.
네가 더 세, 나보다.
그래?
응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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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가자.
가자. 이거 몇이야? 해봐. 붙자.
그래. 간다.
어.
하나, 둘, 셋. 아, 뭐해?
5개밖에 안 돼.
빨리 집어넣어.
아, 나 후퇴됐어? 몰랐어.
잘 혼자.
우리 이기겠다. 아니, 하나 죽었어. 들어와.
내 거 죽는다.
<laughs>
안녕, 악마, 악마. 내 캐블로도 잘못하면 죽어.
진짜? 그럼 안 돼. 아, 얘 좀 세다.
200이야, 200.
조금만, 누구만 안 죽으면 돼. 이겼다.
이겼다. 레벨업 했어.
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실적이야. 더 커진 기분인걸.
아,
<laughs> 엄마 머리 생겼어.
뭐야. 이게 너 배에 얼굴 생겼어.
봐봐. <laughs> 이게 뭐야. 저희가 오늘 여기까지 해봤는데요. 아, 왜 움직여 열심히 맞춰놨는데 저희가 이렇게 열심히 해봤는데요.
난 안 맞았어. <laughs> 네가 맞춰줘.
<laughs> 아, 왜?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
구독과 좋아요,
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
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
그럼 안녕.
그럼.